죄명이 파기환송? 좆까하고 있네. 윤석열 내란죄 은폐하고 여론관심 돌리려고 공작질 하는 거잖아. 이 수패분 확 찍고 나온 새끼들아. SK 사태도 마찬가지로 사회혼란 유발로 윤석열 내란죄에 대한 여론의 관심 돌리려고 저지른 거잖아. 수패분 씹새끼들 이젠 아예 대놓고 헌법을 능멸하고 국민들을 희롱하네. 정부가 수패분들 따까리 되어서 범죄를 저지르는 상황이잖아. 수패분들이 저지른 일 잠깐 열거하면 세월호 유가족들 앞에서 저지른 폭식투쟁, 어묵파리 같은 망언 등을 기획한 씹새끼들임. 한마디로 우리나라 사회혼란과 분열 등 조장하는 게 주 임무. 그리고 실행 방법도 아주 후안무치 파렴치한 패륜적임. 추측컨대 전 국정원 퇴물들과 스포츠 신문 등에서 연예인들 후다 따서 먹고 살던 연예부 기자들 중에서도 아주 파렴치한 악질 퇴물 기자들 등으로 이루어진 집단일 듯한데 이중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아서 정부까지 쥐락펴락하고 있고 지금은 이 수패분들이 윤석열 내란죄 무마하려고 운이 뒤집혀 있음. 님이 보지 블랙홀 보지 느개비 자지 흑드라군 자지 족가라 마이싱이다 이 수패분 씹새끼들아. 죄명이 시바라 너도 칼찌쇼로 국민기만 했잖아. 수패분들이 시켜서 했잖아. 어차피 똑같은 수패분 꼭두각시에 불과하면서 이게 무슨 국민기망하고 자빠졌냐? 수패분이나 그 따까리로 전락한 정부 관계자 씹새끼들이나 님이 전두환 빽대가리 빡규.